나이 제한 없이 전공도 관계없이 건강하고 승선 의지만 있다면 정년 없이 근무 가능. 오션폴리텍 해기사 양성과정. 정년 없이 70세까지 오래오래.
컷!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나이 제한이 전공도 관계없고 정년도 없어. 우리 회사보다 훨씬 낫네?
뭐 임마? 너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지, 어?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거죠. 아니, 감독님이야말로 아까 팸플렛 가방에 넣는 거 봤거든요?
야, 그거야 당연히 이 연출자로서 책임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 아니, 근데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아까 전부터 따박따박 말대꾸를 감독한테 어디, 어?
아니, 제가 언제 말대꾸를 했어요?
봐, 봐, 이거 봐. 또 말대꾸하고 있네. 지금 감독이 말하면 조용히 가만히 있어야죠.
아니, 감독님이 물어보...
에헤이! 왜 싸우고들 그러실까? 어? 우리 오래오래 봐야죠. 광고 바닥 위에서 오래오래.
아, 그래. 그래도 사실 너밖에 없어서 그랬어, 임마. 우리 이 바닥에서 고생했잖아, 어?
감독님... 아, 오래오래 함께라며! 아, 나밖에 없다며!
야, 너도 똑같잖아, 지금, 임마. 어? 너 뭐야? 너도 5급, 나 5급. 야, 너 100, 야, 너 60명이야. 야, 너 떨어졌어, 임마.
너도 떨어졌어!
너!
너 시야 감독이야?
야, 감독한테 너 산대질하는, 야, 너 진짜, 야,
너! 근데 뭐? 3대지랑 뭐 어쩔 건데?
오래오래.
치겠다, 치겠다!
안 치네, 얘기야.
쳐.
아, 쳐.
바다 위에서 바다 위에서 오래.
아, 나 이 자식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야, 너 조용히 하고 있어.
나? 뭐?
어? 너 까불지 마.
바다 위에서 오래오래.
싫어. 야, 너 조연출이라도 까먹지 마.
오션폴리텍.
정렬 없이.
70세까지 오래오래.
오래 오래.
교육과정 중 교육생의 비용 부담 제로, 선사 실습 종료 후 실습 지원금까지. 오션폴리텍 해기사 양성과정. 비용 없이 부담 없이 어서 오션.
컷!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왜요? 아, 고생했어.
오늘 출연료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둑.
우리가 이 사정이 넉넉치가 않아. 오배우 잘 알잖아. 어?
당연하죠, 감독님. 오배우 예술가잖아요. 아, 무료니 공짜니 오배우랑 어울리지 않는다고요.
아, 그래. 오배우 예술가야. 잘생겼어. <laughs>
역시 알아주시는 감독님밖에 없네요.
아, 역시 오배우 예술가야.
아, 오래오래 함께라며. 아, 나밖에 없다며.
야, 너도 똑같잖아 지금 임마. 어? 너 뭐야? 야, 너 100, 야, 너 60명이야.
감독님.
야, 너 떨어졌어 임마.
오션폴리텍.
비용 없이
부담 없이.
어서 오셔.
어서 오셔.
오션폴리텍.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